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이야기 차연주입니다. 지난 칠월의 마지막 날인 삼십일 일에는 밤하늘에서 블루문을 볼 수 있었습니다. 블루문이라고 해서 파란 달을 기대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말이 블루문이지 실제로 파란색 달은 아니고요. 한 달 중에 두 번째 보름달을 뜻합니다. 보통 보름달은 한 달에 한 번만 뜨는데요. 이, 삼 년에 한 번씩 아주 드물게 이 블루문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달의 모양이 변하는 주기는 이십구 점 오 일로 삼십 일을 한 달로 보는 양력보다 짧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월초 일 일이나 이 일에 뜬 보름달이 월말인 삼십 일이나 삼십일 일쯤에 다시 한번 뜨게 되는 겁니다. 블루문을 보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미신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블루문 다들 챙겨보셨나요? 다음 블루문은 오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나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때는 꼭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Three, two, one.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최근 달의 뒤태 촬영에 성공했습니다. 달은 공전과 자전주기가 같아 지구에서는 항상 달의 한쪽 면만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우주 기후관측 위성에 장착된 지구 다색 이미징 카메라를 이용해 촬영한 사진으로 달의 뒷모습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사진 속 지구의 모습은 태양광을 받아 푸른 빛을 내며 빛나고 있지만 달은 같은 빛을 받아도 회색을 띠고 있습니다. 궁수자리의 폭풍우 바다가 만들어낸 아름다운 광경이 허블 우주망원경에 포착됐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와 유럽우주국 에사는 허블 우주망원경이 찍은 궁수자리의 석호 성운 중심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뜨거운 별에서 뿜어나온 강렬한 바람과 휘감겨 도는 듯한 가스, 왕성한 별의 생성 작업에 의한 강력한 폭풍우로 휩싸인 지역이라고 나사는 설명했습니다. 해로운 방사선으로부터 지구 대기를 보호하는 지구 자기장이 최소 사십억 살이라는 내용의 논문이 과학저널 사이언스에 실렸습니다. 뉴욕 로체스터 대학의 연구진이 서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발견한 지르콘 결정체를 분석한 결과 지구 자기장의 나이가 이천십 년 예측한 삼십사억 오천만 살보다 오억 오천만 년 더 오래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구의 자기장이 오래됐다는 것은 생명체의 탄생 시기도 앞당겨질 수 있어 전 세계 과학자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자기장은 우주로부터 오는 해로운 방사선으로부터 생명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구 자기장이 예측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래전에 만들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주장이 발표됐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오늘도 별별이야기 마스터죠. 이태영 교수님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 지구에 있는 자기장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거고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만약 지구에 자기장이 없다면 우리가 여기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태양은 거대한 수소폭탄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네.
당연히 거기서 엄청난 방사능 물질들이 나옵니다. 이 방사능 물질들이 지구로 날아오는데 이걸 막아주는 가장 중요한 보호막이 바로 이 자기장이에요.
네.
지구의 내부에 보면 외핵이라고 있어요. 핵이 두 가지 종류인데 내핵은 고체고 그 외핵이라고 해서 내핵을 감싸고 있는 이 외핵 부분이 녹아있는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철 같은 것들, 이런 금속들이 녹아 있거든요.
네.
금속이 녹아 있으면 이것이 전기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 내부에 있는 외핵에 금속이 녹아서 전기를 띠고 있는데 전기를 띠고 있는 이 금속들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온도 때문에 뭐, 어, 대류 현상이라고 해서, 어, 안쪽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또 지구의 자전 때문에 움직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구 내부에서 전기를 띠고 있는 이 금속들이 움직이면 결국 전기가 흐르는 거니까 지구 주변에 자기장이 생깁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자기장은 태양에서 오는 물질들 중에서 고에너지 물질들, 전기를 띠고 있는 물질들은 다 여기에 걸려요.
음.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지구 속으로 못 들어오게끔.
음.
그래서 그 중에 일부는 이제 이 남극과 북극의 대기와 만나서 오로라를 만들기도 하죠. 그래서 만약에 이 자기장이 없다라고 한다면 태양에서 나오는 고에너지 입자들이 바로 지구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방사능에 그대로 노출되는 거죠.
네. 네, 지구를 보호해주는 보호막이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 기존에 이 자기장은 언제 만들어졌을 걸로 예측이 됐었나요?
네, 그 이번에 그 뉴욕 그 로체스터 대학의 연구팀들이 이제 발표하기 이전에 대부분의 사람들, 학자들은 지구의 자기장이 대략적으로 한 삼십오억 년쯤 전, 뭐 삼십사억 오천만 년 전, 그러니까 대략 지구가 생기고 한 십억 년쯤 지나서 만들어졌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지르콘이라고 하는 광물이 있어요. 들어보신 적 혹시 있으시나요?
어, 아니요.
아, 다이아몬드와 비슷한 거거든요.
어.
큐빅은 뭐 인조고, 그러니까 큐빅하고 다이아몬드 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과거에는 거의 다이아몬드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비슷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지르콘 광물을 갖다가 조사해 보면 그것이 이제 과거에 거기에 자기장의 방향과 세기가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조사해 보니까 지구의 자기장이 최초로 만들어지던 시기는 지구가 생기고 나서 한 오, 육억 년 정도 후에 만들었을 것이다.
네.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한 오억 오천만 년 정도 더 빨리 자기장이 생겼을 것이다 하는 얘기죠.
어, 그럼 이게 어떤 시사하는 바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자기장이 갖춰졌다는 건 뭐냐면 지구의 보호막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구의 보호막이 만들어졌다는 건 뭐냐면 지구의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구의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조건이 과연 지구부터, 그러니까 지구가 만들어지고 나서 오억 년쯤 후에 완성이 됐느냐, 아니면 십억 년쯤 후에 완성이 됐느냐에 따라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조건이 틀려지는 거잖아요.
음. 네.
생명체가 존재하려면 온도도 적당해야 되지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자기장이에요. 화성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조건이잖아요.
그렇죠.
화성은 지구보다 지름이 반밖에 안 돼요. 중심에 핵이 굳어져 있습니다.
음.
자기장이 사라진 거예요. 초기에는 자기장이 있었겠지만 지금은 없단 말이죠.
네.
자기장이 없으니까 태양에서 오는 고에너지 입자들이 땅에까지 닿는 거죠.
어.
그리고 예, 그리고 화성에 있는 대기 성분들 다 와서 밀어버리니까, 쓸어버리니까.
네, 그대로 다 노출이 되겠네요.
그래서 대기도 날아가 버리고, 그래서 남는 것이 이제 대기 중에서 무거운 성분들, 이산화탄소밖에 안 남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자기장이 갖춰져야지만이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생명체 거주 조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어떤 적당한 온도와 적당한 중력 플러스 자기장입니다.
음. 네. 네.
물론 적당한 중력이 되면 자기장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우리는 평소에 거의 못 느끼잖아요, 자기장이라는 것을.
예.
하지만 지구를 보호하고 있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 자기장이에요.
음.
만약에 화성에 간다면 자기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외부에 노출되면 산소가 있더라도 못 삽니다.
사십억 년 전 지구를 보호해주는 보호막, 자기장이 생겼다는 것, 지구에게는 정말 중요한 사건이었네요.
긴 꼬리를 가진 천체인 혜성은 행성들과는 다르게 기다란 타원 궤도를 돌고 있습니다. 태양에서 멀리 있을 때는 꽁꽁 얼어 있다가 태양에 가까워지면서 혜성의 핵이 증발해 꼬리를 만드는데요. 그런데 혜성 중에는 태양을 스치듯 지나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Sungrazing 혜성으로 불리는 이들 혜성은 태양에 너무 가까이 지나가기 때문에 지상에서는 태양빛에 가려 그 모습을 보기가 어려운데요. 그런 sungrazing 혜성을 발견하며 우주에서 태양을 관측하고 있는 위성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발사된 태양 관측위성 소호. 소호는 그동안 어떻게 태양 가까이서 그 많은 위성들을 관측할 수 있었을까요?
천구백구십오 년 발사된 태양 관측위성 소호. 소호가 관측한 건 태양만이 아닙니다. 지상에서는 관측하기 어려웠던 sungrazing 혜성을 우주 공간에서 많이 발견해냈습니다. 그리고 이달 중에 그 수가 무려 삼천 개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소호의 관측 데이터는 태양과 항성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에게 매우 귀중한 자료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우주 기상 예보와 연구에 큰 도움을 줬는데요. 교수님, 먼저 이 소호라는 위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네. 네, 정확히 이야기하면 소호가 위성은 아니에요.
음,
위성이라고 하는 건 지구를 도는 인공위성들을 위성이라고 하죠.
네네.
그러니까 소호는 지구를 돌지 않습니다. 소호는 태양 관측 위성인데 지구와 태양 사이에 있어요.
음, 네.
지구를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에서 태양 쪽으로 한 백오십만 킬로미터 좀 떨어진 지점을 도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지구와 같이 태양을 일 년에 한 바퀴씩 돌고 있습니다. 정확히 지구와 태양 사이에 오지 않는 이유는 그 사이에 오면은 태양 때문에 전파 이 수신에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점 중심으로 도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 지구와 태양 사이에 있는 한 지점을 육 개월에 한 번씩 돌면서 지구와 같이 태양을 일 년에 한 번씩 도는 그런 이런 우주 관측 위성이죠.
음, 네.
그래서 태양을 관측하는 위성입니다.
어, 그런데 영상을 보니까요.
예.
혜성이 태양에 이렇게까지 가까이 지나가면 태양에 충돌하거나 좀 녹아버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결국 그래서 이 sungrazing 혜성이라는 건 뭐냐면 태양에 굉장히 가까이 접근하기 때문에 태양 열 때문에 다 증발돼 버리거나 아니면 일부는 태양 속으로 또 빨려 들어가거나 아니면 가까스로 빠져나오거나 거의 지구에서는 바로 볼 수 없는 소호 같은 그 관측 위성으로만 볼 수 있는 태양에 굉장히 근접하는 그런 위성들을, 아, 이런 혜성들을 sungrazing 혜성이다 이렇게 부르거든요.
음, 네. 네. 예.
아, 천팔백팔십팔 년, 그러니까 십구 세기 말이죠. 그 독일의 그 천문학자인 하인리 크로이츠란 그 교수가 아, 이, 이 주장했던 게 뭐냐면 어떤 커다란 혜성이 태양 옆에 지나갔을 것이다.
네.
그 혜성이 깨지면서 부서지면서 그 부스러기들이 계속적으로 태양 근처로 음, 어, 접근하고 있다. 그래서 이 sungrazing 혜성의 거의 팔십오 퍼센트가 이 크로이츠 교수가 주장했던 그 커다란 혜성의 일부분들이다.
음. 네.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그래서 크로이츠 sungrazing 혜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이천십삼 년 말에 왔던 그 아이손 혜성이라고 있었어요.
음. 네.
결국은 너무 태양이 가까이 가는 바람에 부서지고 그래서 대부분이 태양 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해서 실제로 우리는 거의 안 보였었죠.
네. 그랬군요.
이렇게 태양에 너무 가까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가까이 할 수 없는 당신한테 너무 가까이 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대부분 날아가거나 아니면 빨려 들어가는 이런 혜성들을 sungrazing 혜성이라고 하고 그런 혜성들의 대부분은 크로이츠 교수가 예측했던 그 거대한 혜성의 부스러기들이다.
네.
그래서 크로이, 예, 크로이츠 sungrazing comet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네.
아무튼 우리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지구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가까이 근접하는 혜성들을 이 소호 탐사 위성이 굉장히 많이 관측을 하고 있죠.
그동안 삼천 개에 달하는 혜성들을 발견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 소호 관측 위성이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니까 한 이십 년 동안 활동하면서 그 삼천 개 가까운 정도의 그 sungrazing 혜성을 관측했는데 주 목적은 그것이 아니라 태양의 활동을 관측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보통 이런 탐사 위성 같은 경우에는 한 십 년 정도 이상 생명이 안 되는데 이십 년 정도 활동을 했고 앞으로 특별한 무리가 없는 한 좀 더 활동을 할 것 같거든요.
음. 네. 오.
이 소호 말고도 그 뒤를 잇는 여러 가지 태양 관측 위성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소호의 역할이 많이 줄어들긴 했거든요. 다른 위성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소호가 아직도 충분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선 grazing 혜성을 탐색하는 것이 주업적은 아니고 태양의 여러 활동들을 측정해가지고 우주 기상 예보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뭐 정말 언제까지다 이렇게 얘기를 못 하겠어요.
네. 음.
하지만 상당히 오랫동안 역할을 더 수행해 주길 바랄 뿐입니다.
네. 태양 관측위성 소호, 그동안 정말 눈부신 활약들을 펼쳐줬는데요. 앞으로도 어떤 성과를 가져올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어떤 신기하고 재미있는 영상 우리를 찾아올지 기대해 주세요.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천체 망원경을 이용해 우주를 관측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그는 천육백팔 년에 네덜란드의 안경 기술자 리퍼세이가 망원경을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천육백구 년 같은 방법으로 망원경을 만들어 천체 관측을 시작하는데요. 사실 갈릴레이가 천체 망원경의 발명자로 알려져 있는데 최초로 망원경을 이용해 천체를 관측한 사람으로 보는 게 더 정확할 겁니다. 갈릴레이는 천육백십 년 삼월 망원경을 이용한 천체 관측 내용을 담은 세계 최초의 책 시데레우스 눈치우스를 출간했습니다. 이 책에는 그가 관측한 천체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등장하는데요. 그중에 가장 잘 알려진 하나가 바로 달을 스케치한 그림입니다. 갈릴레이가 그린 달 그림은 얼핏 보기에는 오른쪽으로 볼록한 상현달처럼 보이는데요. 이 그림 속에는 이상한 점이 여러 가지 발견됩니다. 제가 보기를 드릴 텐데요. 다음의 보기 중에 어떤 보기가 잘못된 보기일까요? 일 번, 달을 직접 보고 하루에 그린 그림이 아니다. 이 번, 중앙 아래에 있는 크레이터는 실제보다 크게 그려져 있다. 삼 번, 부분 월식 과정에서도 그림과 비슷한 스케치를 할 수 있다. 사 번, 갈릴레이 망원경은 시야가 좁아 달을 전체적으로 볼 수 없었다. 오 번, 상현달 속에서는 그림과 같은 무늬를 볼 수 없다. 네, 답은 뭘까요?
시데리어스 눈치우스라는 책이 정말 망원경으로 최초로 이 천체를 관측한 그런 책으로서 거기에 나온 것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놀라게 했던 거거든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이 달의 모습을 스케치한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달은 지구와 비슷한, 그래서 어둡게 보이는 부분을 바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망원경을 보니까 울퉁불퉁한 크레이터들도 보이고, 그래서 어?
음. 네. 네.
이상하다. 그래서 정말 우주의 신비가 많이 풀리는 그런 계기가 됐던 건데, 그중에 이 지금 보셨던 이 달 사진이 굉장히 좀 이상하다.
네.
첫 번째 이상한 게 뭐냐 하면 분명히 오른쪽으로 볼록한 상현달을 그린 것 같은데 실제로 상현달을 정확히 자세히 보시면 저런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둡게 보이는 부분을 바다라고 했죠.
음.
바다 모양이 거의 토끼를 닮았다라고 얘기하는데 토끼의 머리와 귀에 해당되는 부분, 그 부분이 달의 적도 부분에 해당돼요.
네. 네.
그러니까 볼록하는 중심에 달의 귀, 그러니까 토끼의 귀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림에서는 토끼의 귀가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음. 네.
저런 상현달이 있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 가능성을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저렇게 토끼의 귀가 위쪽에 올 수 있는 경우가 무엇이 언제 있을 수 있을까? 결국 월식일 때거든요.
음.
월식일 경우에는 여러 부분에서 가려지기 때문에 토끼의 귀가 위쪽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갈릴레이가 천육백십 년 삼월에 이 책을 냈는데 망원경을 발명하고 천육백구 년이니까 십 년, 요 사이 한 일 년 남짓한 시간 동안에 저런 모습의 달이 관측된 적이 있을까? 어, 조사해보니까 천육백구 년 일월 이십일경에 부분 월식이 있었는데 거의 저 모습과 비슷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분명히 갈릴레이가 저런 모양의 상현달을 본 것은 천육백구 년 일월 이십일경에 부분 월식 때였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 부분 월식 때는 저 크레이터 모습을 저렇게 볼 수가 없어요.
음.
부분 월식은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햇빛에 의해서 크레이터의 그림자 생기는 것은 햇빛에 의해 생기는 거거든요. 지구의 그림자 때문에 가려지긴 하지만 크레이터의 그림자가 생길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랫부분에 있는 크레이터는 분명히 저거는 상현달일 때 그린 게 맞거든요. 그래서 윗부분은 부분월식 때 봤던 느낌이고 밑에는 또 정말 상현달일 때 관측한 것 같다. 그리고 근데 왜 그러냐 봤더니 생각해 봤더니만 갈릴레이가 썼던 그 당시 망원경은 굉장히 시야가 좁아요. 달 전체를 한꺼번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달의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꺼번에 다 달을 못 보고 부분 부분 나눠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볼 수 없고 그때그때 조금씩 스케치했다가 나중에 합쳐가지고 기억을 더듬어서 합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큰 크레이터가 티코라는 크레이터인데 눈으로 볼 때 굉장히 커 보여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저렇게 어, 달의 뭐 한 지름의 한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과장된 부분도 있고 월식 때 봤던 기억도 섞어서 그리고 상현달 때도 있고 여러 가지를 섞어서 그렸던 그림이다라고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저 상현달이 있던 저 모양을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에 저 그림을 다 그리진 않았을 것이다. 일단 부분월식 때는 기본적으로 크레이터의 그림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부분월식 때는 이렇게 스케치를 나올 수 없다. 달에 있는 그 토끼 모양은 저렇게 나올 수 있지만 크레이터의 모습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부분월식 때는 볼 수 있다는 그 삼 번은 틀린 답입니다.
우리가 상현달인 줄로만 알고 있었던 갈릴레이의 그림. 사실은 달을 부분 부분 보고 여러 날 동안 그렸던 그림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별별이야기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우주 소식들 가득 담아서 찾아오겠습니다. 별별 이야기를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YTN 웨더앤라이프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